정말 놀랍게도 한 3개월 만에 자연 임신이 되셔가지고 오셨어요. 그 두 분이 너무나 기뻐하는 모습에 정말 저도 이제 너무 감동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난임으로 내원하는 분들이 많은가요?
많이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는 자궁난소 혹이 증상이 있어가지고 오는 분도 있지만 그 혹들로 인해서 임신이 잘 안 돼서 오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뭐 요즘은 옛날처럼 아기들을 많이 낳지는 않기 때문에 비율이 많이 줄긴 했지만 그래도 10명의 환자가 오면 한두 명 정도는 임신이 잘 안 돼서 오시게 됩니다.
난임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일단 첫 번째 원인은 나이가 많아지시는 겁니다. 보통 20대, 30대에는 임신율이 높게 유지가 되지만 30대 후반, 40대가 되면은 자연적으로도 임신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사회적인 현상이 결혼 연령이 이제 늦어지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첫째 아이의 시도 연령, 출산 연령이 이제 높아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가 이제 자궁 난소에 생기는 다양한 혹들 때문입니다. 자궁 근종이나 선근증, 아니면 난소낭종, 자궁내막 용종과 같은 것들이 배란에서부터 착상까지의 그 과정을 어느 정도 저해하기 때문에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남성 요인이 되는데 정자의 운동성이라든지 형태, 개수와 같은 것들이 이제 감소하기 때문에 생기는 난임도 있습니다.
난임 부부들의 심리적 상태는 어떤가요?
결혼해서 아기가 안 생기면 커플은 정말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일단은 본인들에 대한 어떤 실망감이 생기죠. 내 몸이 왜 이럴까? 뭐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남들은 다 임신이 잘 되는 것 같은데 왜 우리는 안 생길까? 이런 게 굉장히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그 생각에 이렇게 점점 압도가 될수록 위축이 되기 때문에 더 임신이 어려워지는 상황까지 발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요즘 혼전에 아기가 생기는 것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게 되겠지만 실질적으로는 결혼을 해서 아기가 안 생기면 받는 스트레스가 더 심할 수도 있다, 상당하다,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임신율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다라고 하면 일단은 철저하게 이제 검사를 해서 큰 문제가 없다면 자연 임신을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에 따라서 좀 틀릴 수가 있겠지만 보통은 6개월에서 1년 정도 임신 시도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의치 않으면 이제 시험관 아기 시술이라든지 이런 보조생식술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 이제 결혼을 하고 산부인과 검사를 해봤더니 자궁난소에 혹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이면 자연적으로 임신이 될 확률이 상당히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그 혹들을 치료하고 나서 자연 임신을 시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도 안 되면 이제 시험관 아기 시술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거죠.
내원 후 호전된 분들이 많은가요?
네, 뭐 너무 많은데요. 기억나는 분 말씀드리면 이분은 이제 결혼 전부터 이제 저희 병원을 다녔죠. 정말 다발성 근종의 자궁 선근증이 굉장히 심하고 또 양쪽 난소에도 내막종이 아주 큼지막하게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이제 결혼을 곧 앞두고 있는 분이었고 당시 제 기억으로는 이제 결혼하실 남자친구랑 병원에 내원을 했었는데 정말 두 분은 너무 사이가 좋고 이제 너무 이제 이렇게 인상도 선하시고 착하신 그 두 분이었는데 고민이 이제 태산 같은 거죠. 혹들이 자궁난소에 많으니까 결혼해서 이제 임신이 될까를 너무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저는 이제 여성분이 너무 걱정하는 게 눈에 보였었습니다. 이게 자기 때문에 임신이 안 되면 우리 사랑하는 또 우리 남자친구한테 너무 미안한 감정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이제 우리 남자친구는 그걸 내색을 하지 않고 여자친구분이 이제 잘 치료를 받기에만 이렇게 서포트를 많이 해주고 이제 저한테 문의를 했었는데, 저도 사실 이제 치료를 하면서 아, 이분은 이제 자연 임신은 조금 힘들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치료를 했습니다. 근데 치료 경과는 매우 좋았죠. 자궁근종과 자궁선근증은 우리 하이푸 치료와 자궁내시경으로 이제 많이 제거를 하고 치료를 했고요. 양쪽에 있던 자궁내막종은 이제 경화술로 치료를 한두 차례 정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일정 정도의 약물 치료를 하면서 한 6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경과가 좋아서 아, 이제는 임신 시도를 하십시오 하고 이제 보내드렸죠. 근데 정말 놀랍게도 한 3개월 만에 자연 임신이 되셔가지고 오셨어요. 그걸 보고 저는 상당히 이제 놀라기도 했고 또 이제 뿌듯하기도 했죠. 그리고 그 두 분이 너무나 기뻐하는 모습에 정말 저도 이제 너무 감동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난임을 겪고 있는 분들께 조언 부탁드립니다.
계속되는 어떤 유산이라든지 아니면 시간이 지나도록 임신조차 안 되는 그런 난임 부부들이 보통 우리 7쌍 중에 한 쌍이 된다고 합니다. 한 7분의 1의 확률이죠. 그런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은 혼자 끙끙 고민하지 말고 전문가를 찾아가라. 전문병원에 가서 전체적인 어떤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초음파를 통해서 자궁난소 상태를 파악하고 거기에 이제 일단 이상이 있는지, 만약 이상이 있으면 그걸 바로 교정한 다음에 임신 시도를 하는 게 시간을 버는 방법이고요. 이제 이상이 없다라고 했으면 아, 일단은 외형적인 어떤 물리적인 이상은 없다라고 생각하고 좀 자신감을 갖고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자연 임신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안 되면 이제 시험관 아기 시술, 인공수정과 같은 보조생식술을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